자, table view인데요. 이번에 볼 거는 같이 우리가 보면 돼요. 자, 우리가 table view 컨트롤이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어, 보세요. 자, 지금 table view다, 그죠? 맞나요? 예? 예, 여기에 스마트폰이라는 column이 있고 이미지라는 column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스마트폰은 우리가 갤럭시 에스원, 갤럭시 에스투 이렇게 만들어 나가면 돼요. 그죠? 이렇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는 그렇게 이제 만들지 아니하고 이 갤럭시 에스원과 갤럭시 여기에 들어가는 이미지, 이미지라는 이 놈, 물론 이거는 이제 그림 파일이 돼서 소스의 경로가 될 겁니다. 파일명이 될 거예요. 파일명이 되기 때문에 이 하나의 row가 row 자체가 클래스가 돼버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옆에 폰을 한번 보세요. 이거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폰이라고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여기에다가 자, private에서 simple string property 해서 스마트폰, 이거 지금 string이다, 그죠? 맞나요? String으로 우리가 선언을 해도 되는데요. fx 속성 선언 방법에 의거해서 우리가 앞에서 simple string property라는 걸 배웠죠. 그죠? Property 객체들은 이렇게 속성 감시를 하기 위해서 property 객체로 한번 wrapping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역시 이미지도 어, 유알엘을 가질 거니까요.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생성자에서 string 값을 두 개를 받아 가지고 여기에 생성자에서 simple string property를 생성을 하는데 스마트폰이라는 string을 가지고 이미지라는 string을 가지고 이렇게 각각 이제 하나의 폰 객체를 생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getter와 setter를 구현을 하는데 getter와 setter를 구현을 할 때 어, 우리는 여기서 원래는 this 하고 return하고 this하고 점 스마트폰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get smartphone 할 때 여기에 property 내부에 있는 객체 get이라는 method를 따로 호출을 해줌으로써 얘가 여기 안에 있는 실질적인 string 값을 return을 해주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한 번 더 이 simple string property라는 객체가 string 객체를 wrapping을 하고 있어서, 감싸고 있어서 여기에 있는 실제 값을 값을 이제 우리가 얻어내려 그러면 get을 이제 simple string property의 객체의 get을 이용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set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해하시겠어요? 네? 어렵다, 그죠? 네. <laughs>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풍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simple string property가 이렇게 풍선이에요. 이렇게 풍선이야. 근데 여기에 내가 만약에 갤럭시, 아니, 갤럭시라고 이렇게 한 거를 넣었다고 치자고. 얘 넣었어. 그러면 얘가 wrapping이 되어 있으니까 이거 형태로, 그러니까 wrapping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아무튼 property 객체를 우리가 속성 감시를 하기 위해서 fx 속성 선언 방법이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속성 감시를 하기 위해서 얘를 감쌌던 것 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제 이 값이잖아요. 그죠? 선택될 때는, 이제 속성 감시할 때는 이걸로 하는데, 이 안에 그 외부에 있는 이놈으로 하는데 실질적으로 나타내야 될 거는 이거에 대한 string 값이죠. 그죠? 맞나요? 이 string 값을 읽어 드리는 게 바로 이제 simple string property에 있는 get method하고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set method가 따로 string simple string property에는 구현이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그냥 이렇게 쓰면 돼요, 여러분들이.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중요한 거를 이해할 때는 이거입니다. 이거. table view에서 나타낼 때 우리가 여기에 이미지도 들어갈 수 있고 이름도 들어갈 수 있고 또 여기에 뭐 제조사도 들어갈 수가 있고 여기에 또 뭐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뭐 제조사, 제조년, 월일, 뭐 별의별 게 다 들어갈 수 있겠죠. 그죠? 맞나요? 예. 그렇다면 이게 하나의 one row가, 하나의 행이 이 폰 클래스의 멤버 변수와 동일해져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적어 놨듯이 table view에서 하나의 행, 행은 row는 하나의 객체를 표현한다고 생각하자 하여 저장될 객체의 수에 따라서 행의 수가 정해지겠다. 그죠? 맞잖아요. 맞죠? 네. 그래서 table view를 우리가 무언가를 table view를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이제 세팅을 하고 싶다면 먼저 뭘 저장을 할 건지, 몇 개의 column을 저장을 할 건지부터 설계를 하기 전에 이제 우리가 클래스 이제 설계해 놓고 클래스부터 먼저 만들어야 되는 게 선행이 돼야 되겠다. 그죠? 맞나요? 예. 그래 만들어져야 아, 여기에 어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놨으니까 얘는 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겠죠. 일단 이론적으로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한번 쳐보면 되겠죠. 그죠? 맞나요? 예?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서 table view에서 한번 보세요. 제가 아까 이미 앞서 말씀드린 simple string property 이 객체에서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엠엘에서 적용을 시키기 위해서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table column이라는 게 table view에는 set columns 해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table column에서 width를 백오십으로 잡았고 이거는 지금 제목 라인을 잡고 있는 거예요. 그죠? 맞나요? 제목에 두 개의 table column을 이렇게 잡은 거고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여기에서 뭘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컨트롤러입니다. 컨트롤러에서 table column에다가 티씨 스마트폰이라는 참조 변수로 table view에서 우리가 이 column을 얻어옵니다. 인덱스로 관리가 되니까요. 그래서 get columns에서 get zero 하게 되면 영 번째 column 스마트폰 얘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렇게 가지고 와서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매핑을 시키는 거예요. 티씨 스마트폰에다가 set cell value factory 해서 new property value factory라는 이 객체를 주게 되면 스마트폰하고 이제 연결을 짓는 거예요. 이 스마트폰이라는 폰에 들어가 있는 이 뭡니까? 이 멤버 변수하고 여기에 에프엑스엠엘에 정의해 놓은 이놈하고 이 value property value factory set cell value factory 이 method 안에 이거를 넣어줌으로써 이거하고 이거하고 연결을 시켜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좀 어렵다, 그죠? 예? 예. 그래도 한번 들어보고 한번 쳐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줘야 우리가 여기에다가 어떠한 값을 여기다가 때려 넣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연결을 안 시켜주는데 어떻게 때려 넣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TC 스마트폰 set styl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inline 스타일로 그냥 간단하게 alignment를 센터로 잡아주겠다라는 CSS 코드일 뿐이고요. 이거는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나중에 CSS 들어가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inline inline 스타일이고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observable array, observable list에다가 phone list 이렇게 해놓고요. 자, 에프엑스 collections의 observable array list 해서 new phone, 폰을 지금 세 개를 제공을 했다, 그죠? array list에다가, 그죠? 생성자에 이렇게 세 개를 넣었단 말이죠. 그러면 얘는 세 개의 객체가 어, 생성이 됐고요. 그리고 table view에다가 set items 해서 phone list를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하나하나 대입을 해도 되지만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 대입을 해주면 이렇게 차례대로 대입이 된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네들을 속성 감시를 하기 위해서 table view도 마찬가지로 아까와 같이 뭐가 있어요? get selection model이 있다, 그죠? 맞잖아요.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가 이게 지금 하나의 car예요. Car. Car. 그래서 column을 지금 두 개 잡아놨다. 그죠? 두 개 잡아놓고 하나는 차 이름, 하나는 가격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 이게 다른 게 list view하고 똑같은 건데 list view보다 얘는 이제 column이 계속 이제 추가가 되다 보니까 이거를 매핑 시켜주는 get zero, get one, get two, get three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해줘야 되는 작업만 추가될 뿐이지 list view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클릭할 거는 이걸 클릭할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이게 바로 또 selection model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선택된 아이템에서 property를 얻어서 각각 이제 얘는 가지고 있는 게 무슨 객체를 들고 있어요? 이 두 개, 이거는 하나의 행위, 하나의 객체죠. 맞나요? 그럼 이거는 car 클래스로 되어 있다고 했으니까 얘는 당연히 extends phone이 아니라 여기에 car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클래스를 설계를 해서 table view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좀 어렵다, 그죠? 예, 해보면 별거 아니다라는 걸 느낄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이제 내일은 이렇게 이제 동영상 플레이어기를 만들어 보는 미디어 컨트롤을 한번 보도록 하죠. 요게 좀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를 집중적으로 좀 한번 연습을 해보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반드시 쓰여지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프로젝트 하실 때 아시겠죠? 네, 요까지 이론은 마치도록 할게요.